하츄핑과 다해핑이 퀴즈 대결을 한대요. 그런데 다해핑이 반칙을 써서 이기려고 하는데 과연 누가 이기게 될까요? 로미, 제니야, 정말 오랜만이야. 다해핑, 잘 있었니, 츄? 어? 이건 뭐야, 츄? 디저트 자석 스티커. 너무 예쁘지, 다해? 우와, 나도 나도 하나 주라, 츄. 싫어? 다 내 거야, 다해. 얘들아, 우리 게임을 하며 디저트 티니핑을 나눠 갖는 건 어때? 그거 재밌겠다. 다해핑, 자신 있지? <laughs> 예전부터 게임은 내가 잘했지, 다해. 뭐야, 내가 이길 거거든, 츄. 새콤달콤 디저트샵 자석놀이 세트야. 열어보면 새콤달콤 디저트샵에 디저트 티니핑들 스티커를 붙이며 게임을 시작해보자구. 내가 꼭 이길 거야, 츄. 로미, 변신하자, 츄. 하츄핑 타임! 첫 번째 문제. 언제 어느 때나 긍정적인 긍정의 티니핑. 긍정의 티니핑이라 이 힌트만으론 너무 어려운데. 상징, 아이스크림, 마법, 긍정의 샤베트. 뭐야, 첫 번째 문제 엄청 쉽잖아, 츄. 난 샤샤핑으로 정했어, 츄. 나도 샤샤핑인 것 같아, 다해. 우와, 너희들 모두 맞췄어. 하츄핑 디저트 스티커 하나, 다해핑도 디저트 스티커 하나. 두 번째 문제. 서로 붙어있고 싶게 만드는 친밀함의 티니핑. 서로 붙어있게 만드는 티니핑이라. 아, 혹시 빈 곳 있으면 모두 채우던 그 티니핑 아닌가? 어? 이번 답은? 샌드핑이야, 다해. 어, 푸딩핑 아니었나, 츄? 이번 문제는 다해핑이 이겼어. 다해핑 디저트 스티커 하나 더. 힝, 깜빡했어, 츄. 세 번째 문제. 흥미로운 걸 찾아다니는 흥미의 티니핑. 마법, 풍선껌 마법. 이건 쉽잖아. 풍선껌을 좋아하던 아자핑. 어, 아자핑은 시즌 원 티니핑인데 디저트 티니핑 중 풍선껌 마법을 부리는 티니핑은 요 뿌뿌핑이라고. 정답은 요 말썽꾸러기 뿌뿌핑이 맞았어, 다해. 제니, 이런 실수 할 거야, 다해? 아, 다해핑 미안 미안. 이번엔 로미오 하츄핑이 하나 더 얻었어. 우와, 나도 이제 두 개 됐어, 츄.
네 번째 문제. 예쁘게 꾸미길 좋아하는 장식의 티니핑. 마법, 뭐든지 장식하기. 뭐든지 꾸미기 좋아하는 티니핑이라면 꾸며핑인가 츄? 하츄핑, 꾸며핑은 시즌삼 열쇠 티니핑이잖아. 어, 어려워 다해. 힌트를 더 주라고 다해. 힌트, 소품은 거품기. 아, 바로 머랭핑이야 츄. 난 화려한 모습의 마카핑을 선택하겠어 다해. 두근두근, 누가 정답일까? 정답은 하츄핑이 맞췄어. 우와, 나 이제 스티커 세 개지롱 츄. 힝, 하츄핑이 역전하다니 난 두 개밖에 없다고 다해. 오, 잠깐, 뒤에 친구 소개들이 있잖아 다해. 여기서 컨닝하면 다 맞출 수 있겠다 다해. 다섯 번째 문제. 납작하게 만들려는 납작함의 티니핑. 소품 심벌즈. 소품이 심벌즈인 티니핑이 있다고 츄? 컨닝 컨닝. 이 와플핑 소품 심벌즈는 이렇게 생겼다고 다해. 난 와플핑으로 정했어 다해. 휴, 납작한 모양의 핫케이크를 머리에 쌓아놓은 핫케핑인가 츄? 정답은 와플핑. 다해핑이 맞췄어. 우와, 다해핑 대단한데 츄? 마지막 문제. 마음이 약하고 걱정이 많은 유약함의 티니핑. 마법, 작은 일에도 충격받게 만들기. 이번에도 컨닝 컨닝. 유약함의 티니핑 푸딩핑이구나 다해. 어, 난 잘 모르겠어 쭈. 그냥 걱정 많아 보이는 슬픈 눈 핫케핑 너로 다시 정했어 쭈. 마지막 문제 정답은 다해핑이야. 와우, 내 거 네 개. 하츄핑은 세 개. 내가 이겼어 다해. 잠깐, 다해핑, 너 여기 컨닝해서 맞춘 것 같은데. 아, 그게 보려고 본 게 아니고 다해. 다해핑, 정말 실망이었죠. 그래 다해핑, 이기는 것보다도 정정당당하게 하는 마음가짐이 더 중요한 거야. 지금 이 모습은 떳떳한 모습이 아니잖아. 힝, 너무 이기고 싶어서 그만. 미안해, 다해. 다해핑이 이렇게 울면서 반성하니 우리 이번 한 번만은 용서해주자. 다해핑, 다신 이런 반칙하면 안 돼. 그리고 디저트 스티커는 여기 더 많이 있어. 사이좋게 가지고 놀아. 우와, 너무 최고! <laughs> 상상츄 상황극 재미있었니? 우리 다음에 또 보자. 안녕!